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청소부와 사랑에 빠져 아내를 떠났다. 놀랍게도 이런 줄거리의 숏폼 드라마가 미국 주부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면서 2억 300만 달러, 우리 돈 약 2,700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확인해 보니 전부 가짜뉴스였죠. 오늘은 이렇게 재밌게 보던 숏폼 드라마가 사실은 중국 공산당의 새로운 선전 무기로 쓰이고 있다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중국 전문가들은 숏폼 드라마가 단순한 오락물이 아니라 중국 공산당의 핵심 선전 도구로 떠올랐다고 지적합니다. 중국 내에서는 민족주의를 자극하고 해외에서는 시청자들의 인식과 여론을 움직이는 수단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숏폼 드라마 다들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세로 화면에 맞춘 짧은 드라마 형식, 보통 1분에서 3분 길이의 반전이 이어지면서 다음 편을 보고 싶게 만들어 유료 결제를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주된 소재는 재벌과의 비밀 로맨스 혹은 가난한 여주인공이 권력을 얻고 복수에 성공하는 이야기들이죠. 실제로 유튜브나 틱톡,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서 비밀스런 재벌과의 여름 허니문, 우리 병원 의사는 내 아이의 아빠 같은 콘텐츠가 수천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 규모는 얼마나 커졌을까요? 중국 II미디어 조사에 따르면 2023년 온라인 숏폼 드라마 시장은 52억 달러 규모였는데 불과 1년 만에 2배 이상 늘었고요. 2027년에는 140억 달러를 넘을 거라고 합니다. 해외 시장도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는데요. 2023년에 1억 달러도 안 되던 게 올해는 15억 달러, 내년에는 38억 달러로 뛸 거라고 합니다. 미국의 한 엔터 사업가는 중국을 빼고도 2027년까지 글로벌 시장이 100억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글로벌 시장을 주도하는 건 중국 기업들입니다. 중국 관영 매체 광명일보 보도에 따르면 올해 3월 기준으로 해외 앱스토어에 등록된 중국 숏폼 앱이 237개나 됐습니다. 미국 구글 플레이 엔터테인먼트 카테고리 상위 52 중 9개가 중국 앱이었고요. 특히 릴쇼츠라는 앱은 최근 한 달 동안 다운로드 1,300만 건, 매출 1,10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애플 앱스토어에서는 매출이 2,800만 달러로 더 높았죠. 문제는 중국 당국이 이런 인기를 선전과 통일전선 도구로 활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검열을 강화하는 것은 물론 공산당을 긍정적으로 묘사하는 콘텐츠에는 보조금까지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왜 숏폼 드라마에 이렇게 공을 들이는 걸까요? 중국의 국가 라디오 텔레비전 총국은 이미 2022년부터 숏폼 드라마는 사상적 문화적 속성을 지닌다면서 정치적으로 올바른 방향과 여론 지향을 따라야 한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후 시리즈물 수만 개, 1억 7천만 편이 넘는 에피소드가 삭제됐는데요. 선정성, 폭력성, 미적 기준 위반 등 이유는 다양했지만 결국 정치적 통제를 강화하는 방향이었죠. 작년 6월부터는 아예 검열 체제에 공식 편입이 돼서 허가나 등록이 안 된 작품은 게시 자체가 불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중국은 숏폼 드라마를 문화 외교와 통일전선 전략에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매년 국제 미니시리즈 경연대회를 열고 세계의 중국 이야기를 잘 전하는 콘텐츠 제작을 장려하고 있죠. 주제는 중국 현대화, 녹색 중국, 문화유산, 인류 운명 공동체 등인데요. 이 모두 시진핑 주석이 국제 무대에서 강조해온 키워드들입니다. 중국 내에서는 적색 관광과 무형 문화유산 홍보에도 숏폼 드라마가 동원됩니다. 향 제조, 종이 오리기, 도자기 수리 같은 무형 문화유산을 강조한 관광지를 포함하거나 공산당 관련 역사 현장까지 콘텐츠로 만드는 식이죠. 대만 연구자들은 해외 홍보용으로 보이지만 사실상 국내 민족주의를 자극해 당 지지로 연결하려는 의도다라고 분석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겉으로는 단순히 재밌는 드라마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정치적 메시지와 허위 정보가 전 세계로 퍼질 수 있다는 거죠. 앞서 소개한 트럼프 가짜 드라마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런 콘텐츠는 특정 국가의 여론과 사회 인식까지 뒤흔들 수 있는 위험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까지 결합된다면 그 파급력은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